우왕덕과
춘삼.
자, 게임 소리라.
어 뭐 어 반갑고.
어. <laughs> 이 새끼 뭐야? 야, 왜 너만 캐시템 써?
어떤데 내 람보르기니.
어, 이거 뭐야? 아니, 이거 남성적이면서 굉장히 쫄리는데?
어때? 앞머리 삼각김밥 뭐야? <laughs>
야, 호돈신이잖아. 이 새끼 뚜껑 어디다 놨어?
뭐야?
<laughs> 너 뚜껑 어디다 두고 왔어?
Instructional video.
이거 보고 가야지. Education 봐야지.
이거 왕형이 틀어줘.
아, 빨리 켜.
네.
자, 먼저 가겠습니다.
You've got to grab an
<laughs>
<laughs>
human
우리 오늘
응, 바로 버려요.
every door they encounter.
팀이야.
네, 많이 보세요. 아, 팀이구나, 참. 춘삼아, 이거 눌러봐. 뭔가 뭐가 나올 것 같아. <laughs> 와, 대가리를 누르네, 그냥.
이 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
Push every button they see.
아이씨. 오.
오. 음.
어, 좋아요. 여기 또 전화 있다.
Hand direction. As you may have,
버리고요.
음. 볼 필요 없고요.
<laughs> 야, 남자가 무슨 설명서를 읽어. 인정? 이거 딱 보니까 둘이 누르는 거네.
they will reach high and bend low to achieve their
크로스!
아
goals
뻔하죠?
이지하다 이지해.
이지하죠?
응? <clears throat>
자, 여기 눌러주겠습니다. 삑!
and grab opportunities with both of their hands.
어?
아이.
오케이.
어이, 뭐야? 어이, 뭐야?
Can't fly and never will.
자, 토마스 지금 땅에 박혀있죠? Hi, 토마스. 어? 이거 랜턴.
뭐야 이거 어떻게 가야 돼?
랜턴. 오, 뭐야?
어 뭐야? 뭐야 이거.
떨어지네?
뭐야?
어? 올라가지는데?
진짜로?
그럼 가짜겠어요, 이 새끼야?
<laughs> 우리 오늘 팀이라고.
뭐야, 문이 여기 있는데? 아, 팀이구나.
그냥 당기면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미는 거네. Come on.
그래. 힘 좀 내봐. 뭐 이것도 뻔하지. 음.
뭐야, 어떻게 된 거야?
뭐야. 어 뭐야 이거. 어. 어 뭐야.
응, 고맙고.
아 이거 <laughs>
<laughs> 우리 팀이지. 아, 계속 헷갈리네. 문이 저쪽에 있는데. 내가 밀어줄 테니까 네가 올라타고 가.
아 여기를? 오케이.
응.
그래 한번 밀어봐라. 옳지, 옳지.
아니, 잠깐만, 씨. 야, 그럼 내가 못 가잖아.
옳지. 갈게.
잠깐만. 아니, 내가 기다려봐.
<laughs> 진짜 멍청하다.
내가 못 가잖아. <laughs> 제대로 멍청했고.
<laughs> 잠깐만. 점프 가능?
자, 높이 뛰기 일 차 시기.
점프 가능?
Hi. 아, 이지 이지.
오케이. 아 역시. 역시 모먼트 호돈이야.
와, <laughs> 역시.
어 가자. 문 문 열어. 가자.
옙.
오메 벌써 복잡하다.
문이 어디 있어? 문이 저 위에 있네. 그러면 그냥 이거 밀고 가는 거 아니야? 이거 땡겨서?
어 오 그러네.
이렇게? 아, 이지 이지.
어.
뭘 그런 애야. 빨리 밀어, 미친놈아.
<laughs> 어 아 이게 아닌데?
가만히 있지 말고. 아이씨.
<laughs>
아이, 떨어지면 되는 거야? 야!
<laughs> 형 가지마.
와, 내 컴백 새끼야.
으아!
아, 이거 상자네.
어. 어. 아 그거 어 그거다.
이지하죠?
갖고 오고.
뻔하죠? 딱 보니까 이거 엘리베이터네. 딱 보니까 엘리베이터죠?
그치. 엘 <laughs> 어. 아 잠깐만 어디가?
아, 뭐야? <laughs> 잠깐만.
<laughs> 유압 프레스가 아니야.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어이씨.
어 어 씨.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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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내면 진 거.
<laughs> 가위바위보.
<laughs> 아이, 바이, 아, 아이.
어 이겼다, 이겼다. 안 냈잖아.
아이, 씨발, 팔이 안 내.
안 냈잖아. 아.
팔이 안 나와. 이거 왜 이래, 씨발.
<laughs> 형 살려줘.
아이, 씨발.
<laughs> 아 안 놔줘.
<laughs> 자, 들어가자.
들어가자.
유.
오 진정해, 진정해 에마야.
점프. <laughs> 와, 씨.
멈출 수가 없어.
야, 성난 투소.
어.
와, 마드리드네, 거의.
어 아!
아!
어허.
근데 이거 문이 어딨어? 저기 빨간 트레일러가 있구나.
형 근데 와서 나 살려줘.
아이, 또 와봐.
내 머리 잡아 빨리.
으.
내 머리 잡아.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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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야, 너가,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아 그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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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지 마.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
뭉치를 잡으라고.
아, 잠깐만. 이거 점프를 해야 되나, 점프.
아으 씨.
<laughs> 됐다.
아으 씨. 와 씨.
아유!
살려줘.
짐짝이야, 이 새끼 친구가 아니라. 오씨.
이지.
하나, 왼손, 오른손. 왼손, 오른손. 허이! 으짜. 허이!
어 약간 이거 내 스타일인데 이거?
어, 재밌는데? <laughs> 아이씨. 이모티콘으로 그냥. 아이, 꺼져! <laughs> 아이, 미친놈인가, 진짜.
<laughs>
재밌대. 아, 왜 따라와, 미친놈아. 딴 데 가서 좀 살펴봐.
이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어, 어, 뭐야. 잠깐만, 낭떠러지야.
거기서 뭐 하게. 위험해 일로 와. 아 여기네. 길이 여기네. 일로 점프하면 될 것 같은데?
저거 나무에 로프 아니야? 그쪽 길 맞아?
아니 이게 길이 두 개가 있나? 난 일로 한번 부릉 부릉.
아니, 여기 점프 절대 안 될 것 같은데? 어이, 장소 출발! 오!
오 봤어?
시스템으로 질 수가 없는데? 기다려봐. 야! 아, 이 새끼 이거 한 방에 가는 방법이 있네. 야, 로프 보이냐? 로프 보이냐? 야, 이거 여기 왜 납득했어?
음. 나뭇가지가 일단 앙 앙상해.
아, 저 이거, 이거 탔는데 부러지면 존나 레전드긴 해.
<laughs>
유튜버잖아.
아 그래.
여러분들 원하나요?
멀리로 가. 멀 멀리 가. 어 충 <laughs>
이렇게 해서 사이드로 가야 돼, 이거. 사이드로. 지금이니?
뭐해.
야!
<laughs> 어.
야, 씨, 닿지도 않는다. 어?
야 이거 야 어림도 없다 야.
야.
어림도 없다.
<laughs> 춘삼아!
어 잘 있어. 나 갈게.
춘삼아!
어우 편해.
춘삼아! 나, 그, 김자인 선수, 클라이밍. <laughs>
<laughs> 혹시 사냥이라고 알아 형?
그, 어? 야.
큰일 오.
야, 컨트롤.
오 되겠다.
야, 컨트롤.
오 되겠다, 되겠다. 어 형 와. 되 될 것 같다.
<laughs> 야, 잠깐만.
와.
아, 의리가 없어.
아 상쾌하다 이쪽 공기. 이야.
야, 의리가 없냐고. 야, 이거 김자인 선수 보면 연락 오는 거 아니냐?
어쩌냐. 야 오래 버티긴 한다.
야, 전완근이 좋잖아. 야, 이 싸가지 없이 보고만 있네, 저거.
야 한 손으로 <laughs> 저거 봐.
야, 뻑큐나 먹어, 이 새끼야.
<unintelligible>
<laughs>
저거 봐. 내 애마도 비웃는다.
자, 으, 아이!
<laughs> 아오.
오! 야, 버그, 야.
어.
이거 그거 아니야? 그, 신 중에 이거 세상을 들어 올리는 신 있잖아.
야.
그 누구냐, 걔. 야, 이거 어떻게 뛰었냐?
<laughs> 어 보인다. 삼각김밥 보인다.
<laughs> 으아!
허리 피고, 허리 피고. 그래.
<laughs> 야호! 아, 이거 트레일러 보니까 딱 떨구는 거네. 떨, 딱 떨구는 거네.
올라갔어. 오.
아이. 아, 야, 야, 바보다, 바보. 야, 씨.
왜?
그쪽으로 올라가는 거야. 그쪽으로.
아 이쪽으로 가는 거구나.
어.
<laughs>
그런 다음에 트레일러를 밀어봐봐, 저거. 떨어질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이야. 오 간다, 간다.
그래, 그거야. 그러면 내가, 어?
어? 미동도 없다. 어 잠깐만.
야, 조진 거, 왜?
잠깐만, 잠깐만.
오, 뭐야? 야! 뭐야? 오! 병신인데, 그냥?
아 여기까지 <unintelligible> 잠깐만 나를 나 나를 밟아.
<laughs> 오케이, 딱 그거다. 근데 내가 올라가도, 근데 내가 올라가도.
아 씨. 아 씨. 발로 차면 안 되지. 아유 안 그래도 머리 없는데 씨.
<laughs> 야, 잠깐만. 아니, 저거 어떤 개새가 떨구자 그랬어, 저거. 아, 그런 다음에 트레일러를 밀어봐봐, 저거. 그냥 올라가는 건데, 이거.
아 삼각김밥 진짜 씨.
<laughs> 아니, 어?
오케이, 오케이. 오.
야, 위에 거 잡아, 위에 거 잡아.
오오오.
껐다 켰다 하면서 위에 거, 어, 씨!
오. 어 됐다, 됐다. 나 갈게.
야, 근데 내가 아무리 생각해도 이렇게 어렵게 만들어놓진 않았을 것 같은데.
어.
<laughs> 어?
구독 감사합니다.
다른 방식으로 깨고 있는 게 아닐까?
그니까.
어?
되네. 아, 이게 한 명만 올라가는 건가 봐, 그럼.
어 됐다. 됐다. 오 나이스.
한... 야, 라꾸라꾸 뭐야, 이거.
이거 뭔데?
야, 딱 보니까 이거 밟고 올라가라, 이거네.
봐봐. 이거를 딱 잡고 땡 어 미 미는 거야.
미는 거 아니야? <laughs>
<laughs> 뭐야 츄파춥스 뭐야 이거.
기다려봐. 근데 여기 문을 일단 어떻게, 이거 내가 볼 때 여기 벽 타고 가는 거 맞는 거 같은데?
<unintelligible> 문이 안 열려?
어.
열리잖아.
어떻게 열었어?
안 열려고? <laughs> 뭐야.
아이씨.
<laughs>
아, 구라핑 지리네. 풀 빠졌다며, 미친놈아.
좋아 가지고 달려오는 거 봐.
풀 빠졌다며.
잠깐만. 일단 쏴 봐.
두 개만 해도 될 것 같은데, 이거?
그죠? 이거죠?
아 넘어갔어 그렇게?
아, 여기 스위치 있네. 일로 나와라 그냥. 근데 열어줄게.
아 그렇구나.
여기 열어줄게. 응, 없어 병신아?
응 나도 올라가고 있어.
아, 진짜 있는데.
이 악물고 올라가고 있어.
진짜 있는데.
진짜 있어? 그럼 나 글로 갈게.
<laughs> 저 위로. 아닌데? 야, 타, 타기나 해봐, 그거 밟고.
아으 씨.
아이, 답답한 새끼.
으 오메 오메. 아 이게 지금 <laughs> 아 형씨 내려봐 씨.
<laughs> 이 새끼. 어이, 뭐야?
어 어 뭐야?
어이, 뭐야, 이거. 야, 근데 얘네들 머리 좋다. 이거 오히려 머리 쓰면 더 바보를 만들어 놓네?
그니까 우리 머리 좀 덜 덜 쓰자. 내 머리처럼.
와, 이씨.
<laughs>
아, 재밌다, 게임. 그냥 추 타고 넘어가면 안 되냐고? 이거 될까? 씨발, 뭐야?
오! 뭐야? 역시 시청자님들의 훈지를 들어야 된다니까.
와, 코나. 코나님. 야, 이씨.
야야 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야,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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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당겨.
기다려, 기다려봐.
당겨.
아 씨.
잡았어? 아이, 뭐해?
아 씨. 잠깐만 기다려봐.
잡아, 미친놈아.
기다려봐. 내가 죽으면 안 돼. 내가 죽으면 안 되잖아. 어.
아이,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아.
야, 마이클 잭슨이야? 왜 이렇게 뒤로 가? 잡어, 잡으라고, 날.
아.
아유, 아유, 싸가지 없는 새끼 일로 와봐.
이게 낫네. 아으 아으 씨.
아유, 이 새끼 이거. 아이, 그 뭐 이거 짐짝이야, 그냥.
아유 뭐 여섯 명 죽어? 여섯 명 죽어 그냥?
오케이, <laughs> 아이, 미안, 미안. 화해하자, 화해하자.
어?
어? 추파춥스를 유리 깨보라고?
왜 비벼 깨라니까.
해봐봐, 너. 땡. 어?
봐봐.
뭐야?
이렇게 돌려야지 투 투판처럼 이 아저씨야.
어떻게 했어?
이제 저 박스를 가져와야 될 것 같아.
오케이, 오케이. <laughs>
아 야야 야.
알았어, 알았어.
<unintelligible>
아이, 알았어. 열어.
나도 나 나갈 수 있긴 한데.
이러다 다 죽어. 이러다 다 죽어. 열어.
됐어.
아이씨.
내 발로 내가 나간다.
와, 이씨. 문 막고 있을 테니까 와. <laughs>
아 진짜 저기로 왜 가나 했다. 저기 쓰레기 아니에요, 여러분들?
하나, 둘, 셋.
어 됐다. 굿. 오케이 나이스. 오.
오, 요렇게.
이거 레버를 땡 당겨 보세요.
예. 거기 뭐 좀 껴봐. 이 봉 좀 껴봐. 아, 봉 껴봐. 야, 이거. 봉.
아 붕 껴야 되는구나. 오케이.
느낌이 봉 껴봐. 그냥 가로로 두 개 껴도 들어갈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오, 건, 오, 좋은데?
기다려, 기다려.
디테일 좋은데? 오, 됐다. 야, 그 정도만 해도 되잖아.
아니, 아니 아직, 아직.
<laughs> 기다려봐.
아직이라고 아 이렇게 급해. 오케이, 오케이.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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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어?
뭘 빨리야, 병신아. <laughs> 기다려봐. 그거 다쳤을 때 얘가 껴지나 안 껴지나만 보자.
응.
어이씨, 안되네.
아 어 터지네.
야, 여기 레버에 끼는 건가 보다. 야, 뭐야, 야, 야, 야.
야 어 뭐야 이거 뭐야?
빼빼로 뭐야? 존나 창의적이네.
야 젓가락 생겼어.
어, 실패를 해도 창의적으로 해야지. 야, 씨. 야, 용접 제대로 됐는데?
<laughs> 조졌다 이거.
기다려봐. 올려봐봐. 이 위로 껴봐봐. <laughs> 지랄 옌병 삼병을 해요.
아주 아주 생쇼를 한다 그냥. 생쇼를 생쇼를 비켜 이씨.
야, 나봐, 야.
아. 야 이씨 이상하잖아 이거.
야, 분위기, 분위기 이상하다.
아 비켜.
야, 분위기 이상하다.
아유.
딱 알았어. 여기서 이렇게. 나봐.
오.
어이씨!
야 이거지.
여기도 보면은 과감하게 일로.
일단은
어?
이게 뭘까?
이게 올려놔야겠지, 이렇게.
아 저 박스를 가져와야겠네 내가. 그러면은 내가 좀
에이, 이거 올려놓자, 그냥. 야, 멈췄다. 멈췄다.
어 가자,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이지, 이지. 요 위에서 뛰어야겠다.
되지.
여기가 맞아.
지금 혼자 그냥 타는
자, 하나, 둘, 셋!
둘 셋.
어이씨!
오케이. 바로?
오케이.
어 아.
오케이.
이지하다 이지해.
오케이. 그치. 피파 하긴 하는데 도박밖에 안 해. 어이, 왜 이래?
어 어 뭐야?
<laughs> 아, 야!
<laughs> 아이씨 이거 아니야?
아, 이렇게 해서 저 위로? 그러네.
응.
돌을 좀 더 쌓아봐야겠다. 올라가죠? 어?
응.
되네?
아 씨.
<laughs>
아 이 균형 잡기가 쉽지가 않네. 올라가요.
올라가서 잡고.
아우 씨.
자, 맞죠?
게임을 되게 어렵게 하고 있는 것 같아 우리가.
자. 아, 다 각자의 방식이 있는 거지. 안 그래? 어, 안 그래? 아, 이 새끼 아직도 저기 있어.
낮아졌어.
아이. 나 빨리빨리 옵니다, 실시.
아으 씨. 으악.
야, 나 한잠 자고 올게. 춘삼엠 답답하네. 이 답답하네, 이거. 어? 내가 너 처먹으라고 불렀어. 여러분, 춘삼이 저 올라올 동안 저 옥동자 좀 가지고 올게요. 잠깐만요.
좀만 기다리세요. 갑니다. 으 씨. 또 올라가. 야. 아.
으씨. 짜이. 음. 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아! 아. 가자. 아이. 빵댕이 넣어, 빵댕이 넣어. 그렇지. 그치. 그래서 아. <laughs>
진짜 레전드네 이 새끼.
빵댕이 넣고.
아직도 이지랄하고 있네? 아까 올라갔다가 반대편으로 떨어졌어. <laughs>
다 왔어, 다 왔어. 오, 왔다.
기다려봐.
왔다, 왔다. 왔다. 오. 오.
고생했다.
아.
뭐 누르는 게 있었어 거기?
저기 무거우니까 이제 이리 올라오고.
어, 나이스고. 자, 오세요.
안녕.
임왕덕 선수 끝에 끝쪽을 밟아서 지금! 어림도 없고요.
<laughs>
자, 림보 해줬고요. 아, 아직 안 왔어?
꼈어요.
<laughs> 꼈어요. 제대로 끼셨네.
아, 형씨 문 좀 열어.
<laughs> 야. <laughs> 야!
아, 꼈다고.
기괴하네, 기괴해. 어? 기괴해.
어후, 그냥.
이. <laughs> 아이, 안 내면 진 거 가위보.
어, 큰 거. 나는 보.
<laughs> 씨발, 팔 왜 이래? 팔 좀 어떻게 해봐, 이거! 아유, 됐다.
아이.
아이, 계속 채취 남길라 그래, 뒤질라고.
<laughs> 들어, 들어. 안 되는 게 어딨어, 씨.
야, 씨, 힘으로 해.
하는 거지. 하는 거지, 씨.
에라, 모르겠다.
<laughs> 아니.
어이씨, 떨어지겠다. 봐봐, 점프해서 들어. 너 근데 떨어지는 거 조심해라. 오! 밑에 거 잡아.
하고.
됐다. 그리고 밑에 거 잡아서 들어.
하고. 잠깐만.
점프. 됐다! 씨!
오케이. 아, 벌써 머리 아파. 이거 뭐야. 그렇지, 그렇지.
밸런스, 밸런스, 밸런스.
올라갑니다.
<laughs> 감질맛 나게.
아으 씨. 어쩌지 저? 삼각김밥?
<laughs> 자, 조춘삼 올빼미 떨어질 준비 됐습니까?
악!
<laughs>
이걸 떨궈야 되는 것 같긴 어?
어.
뭐야? 오. 어이 왕씨 올라가.
야, 내가 올라가 볼게. 어, 내가 올라가 볼게. 아, 이거 도움이 안 되네, 이 새끼. 아이씨. 어이, 자이로드론 뭐야?
<laughs>
<laughs> 아, 이 새끼 계속 가네.
아, 재밌네 이거. 빨리 가 양씨.
호이자.
어우 형씨 형씨 왜 떨어져?
어이씨. 어이씨. 이거 딱 열면은 문이 열리나?
아니 이거 어떻게 나가냐? 저 봉이 빠진 게 뭔가 이유가 있을 것 같은데.
<clears throat> 자, 지랄 마시고요. 일 차 시기.
어떻게 올라가?
<laughs> 야, 그네야 이거. 춘삼아 이거잖아 이거. 이야, 응?
야, 야 가겠는데, 가겠는데?
영차. 야, 이거 영차. 우후, 이거잖아 이거잖아.
어 야 가겠다, 가겠다, 가겠다.
아, 호나우두 왕나우두 선수. 으, 안 가.
우. <laughs>
안 가, 이 새끼들아. 갈 줄 알았지?
어 재밌어 보인다.
난 한 바퀴 돌 거야. 야, 춘삼아 이거 같이 하자. 안 되겠다.
내가 왼쪽, 내가 왼쪽.
오케이 오케이.
자, 손 들고.
손 들고.
오는 거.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아! <laughs> 다시 오세요.
<laughs>
빨리 오세요, 일로.
기다려, 기다려.
오는 거, 오는 거.
오는 거.
하나, 둘, 셋.
아으 씨. 야
<laughs> 야, 너 타 있어, 차라리. 왼쪽에 지금 잘 돼 있잖아.
아.
그지?
아 재밌다.
그래, 재밌지?
우후 유후. 아 이게 마지막 같다잉. 오 나이스, 나이스.
됐다.
어 가자.
하나.
하나
뒤로 왔다가 이거 키보드 눌러야죠. 둘.
둘 후.
자, 이거 다음에 뜨면 됩니다.
셋.
셋. 야!
네.
아이, 완벽해.
와.
아, 지렸다.
야.